안녕하세요. 식물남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송이송이마다 빨간 구슬을 수십 개씩 매달고 있는 말오줌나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말오줌나무는 인동과의 낙엽 활엽 관목으로 울릉도에서는 아직 눈이 그치지 않은 2월경부터 이제 녹색 잎을 피우며 꽃망울을 갖고 있다가 4월경에 꽃을 활짝 피우는 말오줌나무는 울릉도에서 이제 많이 자생을 하고 있고요. 말오줌때 또 접골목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름 유래는 잎이나 줄기에서 말오줌 냄새와 비슷한 냄새가 난다 해서 말오줌나무라 이렇게 부릅니다. 또한 말오줌나무를 접골목이라 하는데, 이는 이제 그 나무의 줄기와 가지에 뼈를 붙이는 아주 유용한 성분이 있다 해서 뼈를 붙이는 나무, 즉 접골목이라 불러서 이렇게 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울릉도는 열매가 노란색인 노랑말오줌나무가 별도로 있습니다.